À bientôt, j'espère.
I know it's alright here.
As he steps out of my life forever.
I hope that the fire we both made still burns a little in you. I wrote to you every day. Did my letters find their way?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교 외국어 문학부 프랑스어 문학 전공 조교 길혜정이라고 합니다. 아, 네. 저는 주로 문과대학교에 위치한 프랑스어 문학 전공 사무실에서 학과 행정 업무 및 사무를 하고 있습니다.
Bonjour, je suis Marina Huon. Je suis enseignante de français à l'université de Hannam. J'enseigne la langue, la culture et le D E F. Pour réussir vos études, la curiosité, c'est le plus important. À bientôt, j'espère.
안녕하세요. 박문규입니다. 저의 주된 연구 분야는 어, 프랑스 음성학과 프랑스 문화 콘텐츠입니다. 어, 프랑스 문법, 음, 프랑스 문화 콘텐츠, 프랑스 관광문화, 이유 연구, 한불문화 지역교류 등 프랑스 어학과 프랑스 문화와 관련된 과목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어학 실력입니다. 어, 어학만 잘 갖추면 어, 여러분들의 적성에 맞는 프랑스 관련 분야에 쉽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Bonjour. 안녕하세요. 저는 한남대학교 프랑스어 문학 전공 교수 문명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십구 세기 프랑스 작가인 스탕달과 샤토브리앙을 전공했습니다. 현재는 기본적인 프랑스 소설 분석과 더불어 프랑스 문학을 영화로 각색한 작품들에 대한 프랑스 문화 콘텐츠와 시각적 스토리텔링에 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프랑스 소설을 비롯한 프랑스 문학 관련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표현이 있겠지만 굳이 한 단어를 표현한다면 du courage, 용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친숙하지 않은 나라의 언어와, 언어와 문화를 공부하고자 하는 그 용기, 그리고 낯설음이 익숙함이 되기까지의 여러분들의 노력에 필요한 용기. 그래서 이러한 용기가 앞으로 여러분들의 그 삶의 단계에서 한 계단씩 올라가는데 큰 힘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모두 bon courage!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어 문학 전공 교수 윤현입니다. 예, 저희 연구 분야는 프랑스어 언어학 중에서 프랑스어 교수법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특히 프랑스어를 배우는 학습자 간 온라인 상호작용과 교육 환경에 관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고 재미있게 프랑스어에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기초 프랑스어 회화와 통상 실무 프랑스어 같은 실용적인 언어 활용 분야의 어학 강의를 담당하고 있고요. 유럽 문화의 이해와 인터넷 유럽 정보 검색 등 문화와 언어를 접목시킨 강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에게 필요한 마음가짐은 적극적인 도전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과연 이것을 할 수 있을까가 아니라 나는 충분히 이걸 해볼 수 있어 라고 하는 마음가짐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정곤 교수입니다. 프랑스 어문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고요. 프랑스 유럽 전문가가 되고자 하는 학생들은 언제든지 제 방에 오시면 잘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프랑스 어, 문학 전공입니다. 주로 어, 이십 세기 현대 소설을 연구하고 어, 최근에 와서는 문화 연구도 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프랑스 문학 과목을 가르칩니다. 네, 프랑스 소설, 프랑스 영화, 그리고 지역 관련해서 어, 프랑스 지역 연구, 그리고 교양 과목으로 유럽 문화와 예술, 이런 과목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것은 관찰력, 어, 그리고 열린 생각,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고 나는 할 수 있다, 이런 마음 가지고 도전적으로 어, 세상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 문학 전공 일구학번 학회장 임현종입니다. 업무는 학과 행사를 주관하고 학생회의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일구학번 부학회장 주수연입니다. 제 업무는 학회장을 도와 학과 및 행사 및 학생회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일구학번 홍보국장 권현주입니다. 업무는 학과 에스엔에스에 우리 학과에 대한 정보나 행사 및 활동 등 게시물을 작성해 학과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일구학번 학술국장 양현석입니다. 제 업무는 학과 공연인 학술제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이공학번 정책부장 박진수입니다. 업무는 학생회가 조사한 학생들의 건의사항을 받아들여 보다 실용적이고 효과적인 정책을 구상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이십 학번 기획부장 김의정입니다. 업무는 학과에서 주최하는 행사들이나 활동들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랑스어 문학 전공 이공학번 사무부장 이다희입니다. 업무는 학생회 재정과 회계 및 학과 행사의 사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프랑스어 문학 전공
전공
화이팅!
화이팅!